어떤 수에 27을 곱해야 할 것을 잘못하여 나누었더니 몫이 19이고 나머지가 16이었습니다. 어떤 수는 얼마일까요? 이거를 바로 치워버리고요. 이 연습장에다 써볼게요. 어떤 수. 그 몫을 구하려면 어떤 수니까 별, 별 나누기 27은 몫이 19이고 나머지가 16이었습니다. 이 어떤 수를 구하시오. 이 어떤 수는 어떻게 구하는 것이냐면 19 곱하기 27, 그러니까 9, 7에 63, 70인데 100, 이건가? 9, 7에 63, 70, 이다음에 2, 9, 10, 9, 18, 딱 그 다음에 1, 2는이니까 3이에요. 그래서 짝대기 그어버리고요. 4, 1, 3입니다. 예. 그래서 그 어떤 수가 나오냐? 아닙니다. 4, 1, 3 나머지를 더해줘야 돼요. 16 더하기 4, 2, 9입니다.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확인도 다 되었고요. 429입니다. 자.